안녕하세요. 텃밭인입니다. 앤틱 로즈. 와, 이름만큼 너무 예뻐요. 우리 집에 며칠 전에 가족이 된 아이입니다. 제가 제라를 엄청 많이 분양을 받아왔는데 아직 꽃이 잘 안 펴요. 그래서 제가 활짝 핀 아이로 <laughs> 들여왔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몇 명 안 됐을 때부터 저의 구독자였고 제가 구독자였던 유치님들 중에는 제가 저도 다육맘 되고 싶어요, 되고 싶어요 했던 것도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때 제가 다육을 맨 처음 보면서 와, 얘는 정말로 너무 예쁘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 라울이었습니다. 사람마다 다 예쁘다고 하는 게 다른 게 보는 시각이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 라울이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라울을 어떻게 보면 자꾸 잎장이 많이 떨어지는 아이라서 안 예쁠 수도 있지만 제 눈에는 너무너무 예쁩니다. 분이 나고 또 옆에서 순도 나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정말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이건 처음에 사왔을 때부터 이렇게 다 죽어가던 아이였어요. 거의 없었어요. 위에가 다 떨어지고. 근데 이런 것들이 매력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이 너무 못생겼다, 너무 못생겼다 라고 했던 것에서 전부 다 옆에다가 보세요. 군생이라고 하는 거 맞나요? <laughs> 이렇게 옆에다가 다 달았어요. 엄청나게 많이 예뻐졌습니다. 제가 가장 지금 예뻐하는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너무 예뻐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이 예쁨을 그대로 다 보여줄 수 있을까 너무 걱정이 될 만큼 예뻐요. 저는 베란다에 바람이 없기 때문에 그런지 빛은 제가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곳이 아닌 맨 아래 칸에다가 뒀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막 색뜨는 그런 모습으로 자라지는 않아요. 그런데 분을 내고 있는 라울입니다. 제 라울들은 다 여기뿐만 아니고 저쪽에도 몇 개가 더 있기는 한데 제가 영상에다가 저쪽에 있는 것까지는 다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왜 라울 얘기를 하냐면 이게 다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아름답게 필 수 있다는 게 꼭 사람이 살아가는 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절망해서 와 정말 어떻게 사나 어떻게 사나 이렇게도 살아야 하나 막 이럴 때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좋은 날도 있잖아요. 여러분과 소통도 하고 아름다운 라울을 보면서 와 예쁘다 아름답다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고, 그때는 예쁜 걸 봐도 와 예쁘다 보다는 철양 맞게 아름답다 <laughs> 철양 맞다, 쟤는 저렇게 예쁜데 예쁘다는 생각조차도 잘 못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쁘게 자라나는, 보세요. 얘는 분갈이도 안 해준 아이네요. 그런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방치하듯 둬도 시간이 지나면서 예뻐지는 건 정말로 이렇게 예뻐지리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너무 예쁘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게 다 계속 이렇게 자라면 어떤 모습으로 저한테 행복을 줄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돌봐줄 겁니다. 밑에 엄청나게 많이 자구를 달았어요. 그쵸? 와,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쁜 다육과 아침을 여는 텃밭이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한 일상에서 행복을 더하는 텃밭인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저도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예삐 아울렛 플라워 아울렛? 네, 예삐 플라워 아울렛으로 꽃구경 갑니다. <laughs> 사랑합니다.